이동할게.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예, 생선이 다 치고 있었을 텐데.
금방 끝날 거야.
아, 있다.
수리가 아플 거예요?
유 탄 발사.
여기를 살짝 보관해두도록 하죠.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예, 다 치고 있었을 텐데.
적 발견.
아, 있다.
수리가 아플 거예요?
유 탄 발사.
네, 결과랍니다.
이동할게.
조심하세요.
지원은 충분히
깜짝 놀라셨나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예, 분명히 이쯤 어딘가에 찾았다.
수리가 아플 거예요?
네, 결과랍니다.
빵야!
샤샤샤 이에요. 급양급 특제 오세치예요.
예, 샘솟는다. 음, 그러니까.
깜짝
귀찮게 만들고 말이야.
응, 일단 써볼까?
수리가 아플 거예요?
슛!
여기를 살짝 보관해두도록 하죠.
급양급 특제 오세치예요.
전력으로 갈게. 다 치고 있었을 텐데. 아, 있다.
조심하세요.
지원은 충분히 유 탄 발사!
아파요.
적 발견. 네, 결과랍니다.
이동할게.
적 발견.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여기를 살짝 보관해두도록 하죠. 흥미로운 결과네요.
급양급 특제 오세치예요.
이동할게.
금방 끝날 거야.
발견.
조심하세요.
나는 여기까지.
벌써 가는 거야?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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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그대의 시간이다.
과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그럼 다시 독서에 집중해볼까요?
천둥. 어? 전투 모드.
어, 자, 여기.
잠시 쉬어가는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갈고 닦은 기술력. 확실히 목도하도록 해.
뒤는 거울 하지.
맡기도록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와, 따뜻해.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천둥.
이 푹신푹신한 느낌.
어? 전투 모드 고심냐?
어, 자, 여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쉬어가는 것도 좋겠. 자, 해보거라.
포메이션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이제야 조용해졌네요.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자,
해오거라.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전투 모드. 싸울 상대를 잘못 골랐어! 어?
개인의 장이에요.
고심냐?
아,
따뜻해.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겠지.
어, 자, 여기.
자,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갈고 닦은 기술력. 확실히 목도하도록 해. 천둥. 어? 전투 모드 죽고 싶냐?
그럼 다시 독서에 푹신푹신한 느낌.
쓰레기는 쓸어버려야지!
자, 여기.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뒤는 맡기도록.
거울 하지. 이번에는 그 방법으로 갈까요? 잠시 다음 홀 쉬어가는 것도 좋겠. 이제야 조용해졌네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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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제법 괜찮은 기분 전환이 되었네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